All the love we didn't use, all the time we used to lose, the lies that we said to us, all the pain we said didn't hurt.
사, 오 년 만에 오나 단양?
어, 하여튼 오래됐어. 요즘에 패러글라이딩 하는데 그런데 아 맞아 맞아 카페산 인기 진짜 많던데.
카, 카페산? 아, 거기 저 차로, 저 차로 올라갈 생각이 일도 없어.
지,
길이 겹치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어, 쟤랑 올라가다가 그 트럭 만나면 자신이 없어.
어, 노답이야. 이백 미터밖에 안 돼. 뻥이지.
석문 그냥 돌문이라는 거죠.
그렇지.
갑시다.
김밥이 맛있어지는 성멍구이.
오늘 아침은 복지리라서 해장하기에 딱이야.
해장할 만큼 술 마셨냐?
나 어제 조금 마신 것 같아.
어제 좀 마신 것 같아.
Hey boy, every time you look at me, I know you see my knees go weak.
지역에 있는 무슨 무슨 몇 경 몇 경이랑 좀 다른 게, 거기는 그냥 이쁜 데만 해놓은 거잖아.
그런 거 약간 좀 껴맞춰 놓은 것 같잖아.
단양 팔경은 하나하나가 다들 스토리가 조금 있더라고. 퇴계 이황 선생이 무슨 관리를 왔다가 기생과 이렇게 사랑을 했었대. 관리를 계속 있진 않잖아. 그 이황 선생을 못 잊어서 수절을 지키다가 뛰어나 죽었다고 했나 뭐 하여튼 그렇게 슬픈 그런 스토리가 있는 데가 있어. 배 타면 선장님이 그런 거 되게 재밌게 얘기해준대.
아, 알았어. 석문이다. 돌문인 거지 그냥. 돌문. <laughs> 음성을 안 가봤네. 진천 농다리 가봤고 도담삼봉 갔고.
호반 케이블카, 청주 중앙탑 무지개다리. 얼마 안 됐.
우리 얼마 전에 갔던 데인가?
그렇지.
아, 거기 계산 산막이 옛길도 있다. 어.
법주사 갔다 왔고, 손인사.
법주사? 법주사?
차박할 때 갔다 왔어, 손인사.
어, 잘 기억은 안 나. 많이 갔네.
많이 갔어.
Your smile, hey girl, I never ever thought I'd show exactly what I'm feeling now, but it's impossible to hide. Oh, we can go.
아, 참 좋다.
응.
소주 한잔 가야겠다.
아, 안 돼. 엄청 해장되는 맛이야.
아,
속이 뜨끈뜨끈.
땀나. 아,
응. 별미네.
그치?
응.
딱 보고 네가 좋아할 거라 생각했어.
응.
어, 아, 아침으로 딱이다.
아, 몸이 뜨끈뜨끈하면서 땀이 쫄쫄 나는 게
<laughs> 국물 진짜 깔끔하고 맛있네.
해장이야, 해장. 아, 콩나물 무침이.
<laughs> 아, 난 밥이 비벼 먹으니까 맛있던데 넌 싫더라?
아, 별미야, 별미. 고추, 고추장 맛밖에 안 나잖아. 그냥 비벼 먹어야 맛나지.
아니야. 어, 그냥 그거는 뭐 시뻘건 거 없냐?
그거 양념 맛이고, 그건 고추장 맛이고.
전지해 내리는구나. 그러니까 너랑 이해가 가.
어, 진짜 완벽하게 차 앞에 떨어졌어.
프로페셔널이시잖아.
어, 여기 캠핑카 많네.
스트레스 하긴 여기가 더 좋아.
아, 그렇네.
주차장도 엄청 넓고.
여기 쏘가리가 유명한가? 저 쏘가리가 이상하네.
어, 이런 데 남한데 같은데.
잠깐만 잠시만 고개를 돌려봐요.
여긴 몇 시 오픈이야?
두 손에
어, 아홉 시부터 하지 않겠어?
이제 아홉 시 일 분인데 뭐 이렇게 사람이 많어?
가야지.
어, 북적북적해. 북적북적북적북적.
내 손을
아니야, 그때 그걸 내려온다고?
관광여행 떠나는 것 같아, 북적북적. <laughs> 어.
패키지 여행 버스.
있어줘. 힘들지도 몰라. 그땐 꼭 안아줘. 너와 함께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게는 전부야. 보여줄게. 네가 원하는 건 모두 들려줄게. 가장 깊은 맘까지 조금 기다려. 나를 보는 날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끝이야. 단양군 끝.
아이, 내 눈에 보이는 게 다야?
끝. 이게 다야.
좋게 좋네. 응?
단양역.
어딘가 떠날까 네가 말하는 곳
뭐 보여?
사람들의 삶이 보여.
사람들의 삶이 보여?
그렇구만.
삼천 원에 버스도 태워주고 전망대도 보고.
좋네.
엄청 걸어야 돼. 뱅뱅뱅뱅뱅뱅뱅뱅뱅.
높진 않은데 걸어야 되니까.
완전히 소라빵이야, 소라빵. 응. 돌고 도는 지옥의 소라빵. 오, 무섭겠다.
보여줄게. 네가 원하는 건 모두 들려줄게. 가장 깊은 맘까지 조금 기다려. 나를
겁나 길다잉? 야, 이 뭐냐?
야, 갔다 돌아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누가 태워주냐? 만천하스카이워크.
어, 엄청 긴데? 어떡하지? 이거 시내까지 갈 것 같아.
어.
저기 가면 시내인데. 시내까지? 그럼 나 시내까지 갈 테니까 차 끌고 와.
그래. 기다리고.
<laughs> 나 커피 한 잔 먹고 있을게.
<laughs> 어, 그래. 그렇게 해.
됐어. 아, 여기 집 지어놨는데 예쁘게. 쟤네들이 하루 종일 지나가.
아니, 짚라인 다 좋은데 소리가 너무 고주파야.
어,
이거 집안에서 창문 닫고 있어 들릴 것 같은데?
이, 삼 분 만에 한 번씩 지나가는 것 같아.
계속 지나가, 계속.
어.
그래서 띠 내려가고 이제 법칙까지 기억이 날 것 같아.
어. <laughs> 내가 지금 듣는데도 귀가 아프다. 코로나 때 좀 괜찮았을 거야. 사람이 없었으니까.
끝났어 이제.
뭐 빵 이상해.
나도 커피야.
근데 감자빵인데.
어, 이제 날씨가 조금 좋아졌다, 그치? 파란 하늘이 보여. 벌써 멋있네.
여기 아무 때나 봤다, 절경이다.
어, <laughs> 우리가 그때 겨울에 와서 약간 이런 느낌이 없었나 봐.
그러니까 이게 싹 다 얼어 있었잖아.
어, 되게 다르네. 어, 물이 이렇게 많았구나. <gasps> 물 엄청 깊어. 여기 수영할 수 있나?
와, 어, 그럼.
주의하라고 하는데 수영 되나 봐.
여름에 진짜 시원하겠다.
여름에 자리를 못 잡겠지. 물놀이 올까? 터져 나가겠지?
좋다.
수많은 책을 쌓아놓은 모습을 하고 있대.
진짜
Yeah, well, if you're scared of the dark, let the rundown street lights be your stars, and then picture swings in the park, and I'll swing with you. Sing it, sing it with me.
물놀이는 여기로 정했어. 계곡 물놀이는. 어, 작년에 거기 어디지? 그 똥물 갔다가 <laughs> 어디지? 다슬기는 잡았잖아. 아, 근데 다슬기도 해감이 어렵더라.
어, 진짜 깨끗했잖아.
아, 근데 모래 씹혔어. 그거 진짜 더운 날 딱 들어갔는데 물이 뜨끈뜨끈뜨끈 하면서 거품이 보글보글보글보글. <laughs> 와, 물 진짜 많구나. 근데 모래라서 들어가면 똥물 확 올라올 것 같아.
If you want to, sing it like ooh. If you want to, sing it like ooh. If you want to. The next time I turn around, you'll have grown into a woman in a single bound. I hope I never take you for granted. Spending time with you is all that I wanted. But I'll go back to when you were small, burning all our favorite records on the C D ROM. We were splitting headphones in a hammock to a soundtrack we could get lost in. Sing it with me. Sing it with me.
그래서 여기서 자자. 그래서 아침에 석문 보고 도담삼봉 보고 쭉 돌아서 여기서 밥을 먹었지. 그래서 쭉 와서 만천하스카이워크를 보고 나와서 쭉 가서 사인암에 지금 와 있는 거야.
어, 멀리 왔네, 지금.
근데 멀린 것 같은데 이 자체가 작아.
<laughs> 단양 무시하는 거야, 지금.
차 타고 여기 장회나루 유람선까지 가야 돼. 좀 이따가.
아, 유람선 타고 어디까지 올라가, 그러면?
그건 모르겠어. 후순봉, 고단봉 한 요런 정도 돌아서 가면 이제 구경시장 여기 밑에 하상주차장 있잖아.
어. 또 시내 가서 밥 먹어야지. 어,
거기 태우고 여기 시장 있는 데 가서 거기 먹던지 사다 먹던지 할 거야.
어, 어.
그렇게 아침에 집에 슝 가는 거지.
저 배가 훨씬 좋은데.
코스가 다르다. 뭐 좋고 안 가고 떠나서.
저 엄청 크네. 와.
자, 지금부터 이제 각 절경지에 대해 이제 안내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색의 대나무 죽순처럼 마디마디 쭉쭉 뻗어져 있대서 구슬옥대의 죽순 소자를 써가지고 옥순봉. 네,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개천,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단양 충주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주위를 둘러보게 되면은 네, 물이 많이 빠져 있죠, 그죠? 네, 가뭄이 뭐 들어서 그런 것은 아니라 다가오는 장마철을 대비해 가지고 미리 이렇게 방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시월 한 이십오일 정도쯤 오시게 되면 이거 단양 지역이 이제 단풍이 절정 내립니다. 네, 그때 오시게 되면 또 이거 만수하고 단풍이 잘 어울려져 가지고 경치가 상당히 아름다우니까요. 네, 시간 되신 분들은 또 그때 한번 또 놀러 오시고요.
길다고 생각했는데 길지도 않고.
시간 금방 가.
어.
재밌어.
아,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 아침에는 약간 비도 왔는데.
아, 날씨.
All my praise is yours. I give.
널널한데? 어, 먼지 난다는 소문이 나서 그런가? 횡한데? 엄청 자리 없다더니. 딱 카라반한테 최적화된 데네.
뭐?
넓고. 단양 그때 와봤을 때랑 분위기가 달라. 너무 핫해.
그러니까. 이건 완전 hot place야.
그러니까 무슨 약간 그 속초시장처럼 막 먹을 거 사서 여기서 강변에서 먹고 막 그러네. 어, 주차는 진짜 주차장도 꽉 차고
아, 너무 막혀. 관광객이 많아서.
딱 여기에 모든 게 다 밀집돼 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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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말고는 없으니까.
맞아.
와, 저 안에 버글버글 진짜. 그럼 떡갈비는 안 먹네?
아, 저걸 떡갈비 안 먹지.
한솥으로 이긴 거야?
어.
떡갈비를 먹어야지 무슨 한솥을 먹어. 많다.
아, 떡갈비 먹자.
아니야, 한솥 먹어. 해본 얘기야.
아니, 주먹밥 세 개 있으니까.
아, 됐어.
And stare. She can cross his path, hope he does the math. That one plus one is two. But he's gotta be the one to reach out and take her hand. Play his part and protect her heart. That's what makes a man. He's gotta woo.
차가 많어. 이제 저녁 먹으러도 와야 되고, 닭강정도 사야 되고, 단빵도 사야 되고.
그렇지.
누가 한솥을 먹어?
네가 먹는다! 근데 남들한테 한솥은 흔한 음식이지만 우리 몇 년 만에 먹니?
응.
우리 동네 없는 거 한솥.
사실 또 있어도 한 손 먹을 바에 그냥 딴 거 먹잖아. 그치?
아니야, 한솥 먹고 싶단 말이야.
아닌가? 그래?
가끔 먹고 싶을 때 있어.
오, 물도 줘? 어, 불고기? 어머, 생선이 들었는데 어, 잘하다 만 애를 넣어줬는데? 어, 진짜? 그림이랑 좀 다른데?
짠. 생각보다 굉장히 부실해.
이거 얼마였지?
팔천 원.
팔천 원?
아, 근데 요새 물가 오른 거 생각하면 뭐.
음. 음.
<laughs>
어우, 닭강정 비주얼은 진짜 좋다.
아,
주먹밥. 어, 딱딱해졌어.
두 개 내 거야?
안 먹어, 안 먹어. 야, 먹어.
응.
안 먹어, 안 먹어.
응. 다 먹대.
밥 욕심은 많아가지고.
말 똑바로 담력신이 아니라 주먹밥 욕심이야.
음!
자, 음, 좋은데.
역시 나는 이런 게 제일 맛있어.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Engine roar and I'm out the door. Live the high life I've been waiting for. Got no home and got no name. Changing my view again and again. Living the moment till I die. And I'm gonna chase it. And I'm gonna chase it. I know we can't ignore it. No matter how hard we try.
현대, 현대, 크기, 현대, 크기. 잘 놀고 있었죠? 응? 뭐하고 놀았죠? 현대, 지다지 지다지.